여기 등교를 하는 한 여학생이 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호구이.
잘할 수 있다, 호이.
이름부터 범상치 않은 그녀는 잔뜩 긴장을 한 채 교실로 들어가는데,
아유, 이게 누구야? 호궁이네?
여가은, 나의 중학교 동창. 친구보다는 왼수에 가깝다.
또 같은 반이다, 야. 앞으로 잘 지내보자.
다시 시작하고 싶었는데.
사실 이들은 중학교 때부터 앙숙이었습니다.
가은아, 어제 내가 빌려준 노트 가져왔어?
아, 깜빡했다.
그거 안 가져오면 수행평가 빵점이랬는데.
누가 일부러 안 줬냐? 근데 넌 뭐 노트 내나 안 내나 별 차이 없을걸? 별 차이 없을걸? 별 차이 없을걸? 별 차이 없을걸?
구희는 이제 새 친구를 사귀기로 하고,
안녕, 난 호구이야.
난 정덕희야.
어, 그래.
알고 보니 덕희는 은우의 빠순이었죠.
그 이 오빠 좋아하는구나.
응. 혹시 너도 온 오빠?
아, 그건 아니고 이 오빠 우리 가게 되게 자주 하는데.
진짜? 거기가 어딘데?
그때 교실 문을 열고 들어오는 한 남자.
신지훈, 완벽한 엄친아라 별명은 갓지훈. 그 옆은 댕댕이 이강민. 둘이 한 세트로 유명해.
등장만으로 모두를 압도하는 한 실세가 있습니다.
2학년인가? 포스 쩐다.
한종고등학교에서 제일 유명한 클럽이지.
한유라, 클럽 하이바 리더이자 한종고의 여왕. 양하준, 클럽 하이바의 부회장, 무려 국회의원의 아들.
가은은 학교 첫날부터 실세에게 잘 보이려고 애를 써봅니다.
선배님, 안녕하세요. 1학년 여가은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아, 저 봉사 같은 것도 좋아해서 다음에 저 꼭 불러주세요.
그런데 지훈을 알아보는 학교 인싸녀.
너가 지훈이구나. 다음에 보자.
야, 너 끝나고 뭐하냐?
왜?
아, 나 당번 좀 대신 해달라고. 내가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겼네? 해줄 거지?
어, 그래.
<laughs> 그럼 나 간다.
어, 그래.
호구이.
결국 말 한마디 못하고 당번 일을 대신하게 되죠. 설상가상 연락이 뜸한 남자친구가 신경이 쓰이는 구이.
톡을 계속 안 보네.
그의 바뀐 프로필을 발견하게 되고,
프로필 바뀌었네?
배달을 하던 구이는 남친으로 보이는 한 실루엣을 목격하게 됩니다.
어? 정우야, 너 아니지?
다음날 친구 덕희에게 상담을 시도하는 구이.
덕희야, 이게 무슨 뜻 같아?
사랑에 빠졌다는 뜻? 짜잔, 나도 프로필 바꿨당.
헐, 뭐야?
오빠, good morning.
야, 근데 너 이 오빠 사인 갖고 싶대.
어머, 너무 갖고 싶습니다. 오빠 쌤 언제 줄 거야?
그 전에 부탁 하나만 해도 돼?
덕희는 수소문 끝에 정우의 위치를 파악하고
예, 근데 여기 학원 다니는 거 맞아? 정우야, 되게 오랜만이다.
아, 내가 좀 바빠가지고.
바빴구나. 카톡도 안 보던데 그렇게 바빴어?
아하, 그게.
정우야!
그때 미모의 현 여친이 등장합니다.
오래 기다렸지? 근데 얜 누구야?
180도 돌변하는 정우.
와, 야, 너 진짜 징하다. 여기까지 쫓아왔어? 아주 미친 거 아니야?
심지어 구이를 스토커 취급까지 하게 되죠.
너 쫓아다닌다는 그 스토커? 스토커.
어머, 얘 지금 뭐래? 야, 얘는 스토커가 아니라 제 여친이거든?
너 내가 네 남친이라고 뻥치고 다녔어? 어, 불쌍해서 잘해줬더니 뭔가 착각하나 본데. 작작해라.
뭐야, 못생긴 게. 가자.
그녀는 정우를 끝까지 붙잡아 보지만
정우야.
오, 삼각관계.
다음날 한 통의 문자를 받은 구이.
그 한 통의 문자가 내 인생을 어떻게 바꿔놓을지 그땐 아무것도 몰랐다.
그녀는 가은에게 은근 괴롭힘을 당하게 되고
야, 나 기정우 알지?
친하게.
아, 그래? 난 네가 걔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아, 그럼 뭐 이거 보여줘도 되겠네.
그 남자애가 접은 거야?
난 종이학은 별로던데.
남친 정우가 빨대라는 얘기까지 듣게 됩니다.
기정우 이 빨대가 이런 면이 있는지 몰랐네.
빨대라니.
아, 몰랐어? 그 만만한 여자애한테 빨대 꽂아서 쫙쫙 빨아먹는다고 빨대잖아.
야, 이 종이학도 누가 준 거 재활용한 거 아니야?
진짜 한심하다, 한심해. 한심하다, 한심해.
또다시 복수노트 문자를 받게 된 구이.
복수노트. 이게 또 왔네. 이게 진짜라면 딱 나만큼만 아프게 해주세요.
그 시각 정우는 복수의 대상자가 되었다는 문자를 받게 되죠.
스팸인가?
스팸으로 치부하고 식당을 나서보지만 새로 산 신발이 온데간데 없었죠.
아, 신발 없어졌어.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야, 치킨.
이벤트 당첨됐대.
와, 대박. 치킨이야, 야, 내가 쏘는 거야. 병호 씨, 이거 서비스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서비스로 받은 커피를 원샷 때리는 정우. 그런데 교실 문이 모두 잠겨버린 상황.
너 왜 그래? 잡지 마. 잡지 말라고, 새끼야! 야!
결국 지려버리고 맙니다.
네가 잡지 말라고 했잖아, 새끼야.
그의 소식은 삽시간에 퍼지게 되고,
대박 대박 대박. 얘 기종호 맞지? 얘 앞으로 어떻게 사냐? 인생 끝났네, 끝났어.
이게 뭐지?
한편 일진들이 삥 뜯는 모습을 발견한 구이의 아빠. 어른답게 이들을 참교육해줍니다.
어이, 어이, 니들 뭐야? 어? 니들 지금 뭐하냐? 어? 친구들끼리 사이좋게 지내야지. 삥 뜯고 그럼 돼?
야, 이 아저씨 뭐냐? 아저씨, 좋은 말 할 때 가던 길 가세요.
야, 니들이야말로 좋은 말 할 때 그만해라. 어?
하지만 요즘 애들은 만만치 않았죠.
아, 이 아저씨 왜 이러실까 진짜. 이 꼰대가?
그만 못 가! 이 새끼 어디 어른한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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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저 괜찮으세요? 아유, 아유.
아, 예. 괜찮습니다. 잘 좀 부탁드릴게요.
우연히 그곳을 지나가던 구이, 아빠를 발견합니다.
아빠! 아빠! 뭐야. 이 얼굴은 왜 이래?
아, 아니, 넘어졌어. 이거 가지고.
다음날 생수통을 안 갈았다는 핑계로 그녀에게 빵 셔틀을 시키는 친구들.
야, 너 주번 아니야? 주번이면 알아서 생수통도 제깍제깍 갈아놓고 해야지.
미안, 지금 갈아놓을게.
말로만? 진짜 미안하면 먹을 거라도 좀 사.
그래, 우리가 얼마나 목말랐는데.
아니요, 또 2개 주시고요.
음료수도.
아, 젤리도 주세요.
얘들아,
여기.
들어간다.
그 꼰대 때문에 이게 무슨 꼴이냐? 너 가만히 있을 거야?
우리가 누구냐? 죽여도 죽지 않은 좀비파야.
좀비파 일진은 어제 마주쳤던 구이를 부릅니다.
어제 그 꼰대랑 같이 있던 여자 아니야?
어이 친구야!
어이!
일로 와봐.
어이!
이 쓰레기들은 그녀에게 괜한 화풀이를 하게 되죠.
야, 이름이 뭐야?
선배가 물어보는데 이름이 뭐냐고.
호구. 야, 호구란다.
야, 호구보다 호미가 낫겠다, 호미가.
치킨은 잘 팔리고?
저희 집은 어떻게 아세요?
니네 집 꼰대 덕분에 우리가 지금 개 고생하고 있는 거 아니야? 어?
아니, 딸내미라도 대신 사과를 하든가.
죄송합니다.
아이, 맨입으로 되나? 사과를 하려면 제대로 해야지.
그럼.
맞지, 맞아.
또다시 빵셔틀이 되어버린 구이.
37,000원. 네? 다 37,000원.
화가 덜 풀린 이들은 단체로 구이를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그런 얼굴은 우리가 너 괴롭히는 거 같잖아.
야, 떨어진다, 떨어진다.
아, 같이 좀 놀자고 재미나게.
야, 그래 얼굴 좀 펴 웃어야지.
아, 떨어진다, 떨어진다.
웃긴 표정 딱 세 개만 지어봐.
딱 세 개만.
딱 세 개. 빨리 해야 빨리 간다. 너 수업 안 들어갈 거야? 콧구멍 크게. 웃어, 웃어, 웃어. 웃어.
떨어진다.
아, 야, 올라간다, 올라간다.
와.
야, 앞으로 부르면 제깍 튀어나오고. 알았지?
그녀는 일련의 사건들로 멍을 때리게 되고, 하지만 이들의 악행은 끝나지 않았죠.
누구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 치킨 배달 왔습니다.
치킨 안 시켰는데요?
저기 치킨 배달 왔습니다.
아, 배달 안 시켰는데요.
누군가 고의적으로 구인의 가게에 허위 주문을 한 것이었습니다.
저기 치킨.
집으로 돌아오고 나서야 사태를 파악한 구이.
엄마 왜 그래?
어떤 사람들은 우리 집 치킨 맛없다고 SNS인지 뭔지에다 그냥 악평 올려놨어. 그 치킨을 왜 도로 들고 와?
아, 지들이 안 시켰대.
뭐? 자기들이 시켜놓고 어디서 오리발이야. 그런데 그냥 그걸 들고 와?
아, 그럼 안 시켰다고 그러는데 어떡해.
아, 도대체 오늘만 몇 번째야?
아, 내가 진짜 아빠 때문에 못 살겠어. 아빠만 아니었어도 이런 일 없었을 건데.
얘 갑자기 왜 이래? 얘 뭐 잘못 먹었나?
그래, 왜 쓸데없는 오지랖을 부려가지고. 아빠 때문에 지금 내가 이 모양 이 꼴 아니냐고.
아니, 얘 머리 네 꼴이 어때서?
때마침 가게를 방문한 차은우.
뭐야? 분위기가 왜 이래?
구이야, 아까 무슨 일이야? 혹시 이 사진들 이거랑 관련이 있는 거야?
어떻게 알았어?
이런 거 왜 찍은 거야? 너답지 않게.
난 진짜 찍기 싫었는데 무섭게 해서.
그날 밤 또다시 복수노트 문자가 도착하고
이거 또 왔네. 아, 그냥 써버려.
하지만 이번에는 그냥 넘어가는 구이.
찝찝해.
다음날 식약처에서 구인의 치킨 가게를 찾아왔습니다. 누군가 치킨을 먹은 뒤 식중독에 걸렸다고 신고를 한 것이었죠.
여기당 먹고 식중독에 걸렸다는데 어떡합니까? 에? 결과 나올 때까지는 영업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하루아침에 생계를 잃어버린 구인의 가족.
아, 이거 저 정말 억울합니다. 이게 그게 아니고요. 그게 아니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좀비파 일진들은 또다시 그녀를 부르고
어이! 보고 히 어디가?
집이요. 빨리 가야 되는데.
나봐, 말 이쁘게 잘하네. 아, 우리가 너 지켜준다잖아. 아무도 못 건드리게. 우린 널 지켜주고 넌 우리를 좀 먹여 살리고. 뭐 잘 나가는 치킨집 딸이니까 뭐 그 정도 문제 없겠지?
저희 집 잘 안 나가요.
그냥.
선배님.
그때 지훈이 나타나 이들을 상대해줍니다.
뭐냐 넌?
일단 얘 보내고 얘기하시죠.
어쭈. 야, 이 새끼 봐라. 용감해. 난 이런 후배가 좋더라. 패기도 딱 좋고. 야, 너 우리가 누군지 알아? 좀비파야, 좀비파.
알겠습니다. 니들이 좀비파면 난 불사파다.
이 새끼들이 겁대가리를 상실했나.
하지만 지훈에게 오히려 화를 내는 구이.
괜찮냐?
아니, 안 괜찮아. 다음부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니네 갈 길 가. 니네 나서서 괜히 더 일 크게 만들지 말라고. 다녀왔습니다. 뭐야? 왜 과일 바구니?
구인의 가족은 식중독으로 입원한 손님을 찾아가기로 합니다.
저기 혹시 차강배군.
하지만 어머니로부터 욕을 바가지로 얻어먹게 되죠.
저희가 잘 알아보고 있으니까 너무.
애가 이 꼴이 됐는데 뭘 더 알아봐요? 거기 닭 먹고 쓰러졌대잖아.
아니, 그게 결과가 나와야 알 수 있는 거니까.
아, 시끄러워요! 이 사람들이 지금 불난데 붙이질 않아 왔나 그냥. 당장 나가! 이씨.
이게.
아이, 나가라고! 아이, 나가라니까! 나가!
어머, 여보!
어.
아니,
아니.
아니 그러게 왜 버틴 게 그래? 누가 누굴 그지랄 그냥. 이것도 가져가 당장!
어.
여기. 아, 진짜.
괜찮아? 엄마, 나 물 좀 사올게.
어, 그래.
편의점에 물을 사러 온 구이. 그 학생이 좀비파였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아, 이 새끼 환자복 폼나는데?
아, 죽이지. 야, 우리 엄마도 완전 속았잖아.
이야, 연기력 쩌는데?
이것들이 우리 아빠를.
때마침 날라온 복수노트. 결국 이들을 참교육해주기로 합니다.
우리 아빠까지 건드린 거 못 참아.
역시나 복수노트 지명 문자를 받게 된 일진들.
야, 뭐냐 이거?
뭐 누가 우리랑 한판 뜨자는 건가?
바로 그때.
야, 일진! 일진!
야,
미쳤어. 아니, 고기 갑자기 이상하게
야, 맛있다. 아, 미쳤나 이게 진짜. 웃음이야 진짜?
아, 미안.
아,
괜찮아, 괜찮아. 알았어, 알았어.
눈탱이 밤탱이를 만들어 미안했던지 구인의 치킨을 쏘기로 하는데,
아, 그래. 호구네 치킨 가자. 내가 쏠게.
어쩌나. 거긴 벌써 영업정지 먹었을 텐데.
아, 우린 간다.
난데없이 계란 공격이 시작됩니다.
야.
다음날 그녀를 찾아온 일진들. 단체로 구이를 괴롭히기 시작하죠.
어이, 호구. 응. 선배가 놀자고 부르면 째깍째깍 달려와야지 뭘 믿고 버틴겨, 어?
저 당번이라 좀 바빠서요.
<laughs> 얘 모르냐? 바쁘시댄다. 이게 뭘 잘못 찾으셨나?
야, 너 친구들 다 보는 데서 처 맞고 싶지 않으면 이따 수업 끝나고 튀어나와라. 너도 같이 나와. 너 안 나오면 얘 하나 괴롭히는 걸로 안 끝나. 알지?
한편 이들이 구인의 아빠를 때리는 영상이 온라인에 퍼져버리고,
야, 이거 봐봐. 얘네 좀비파 아니냐? 대박 대박이야. 난리 나다 난리. 왜? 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뭐야?
응.
왜 이래?
야, 대박. 이 아저씨 완전 용감한데 엄청 조 터지네.
사태는 점점 더 악화됩니다.
아니, 기자님, 학교로 오지 마시고요.
찬란하다 찬란해. 이제 조용히 넘어가긴 다 글렀어. 니들 인생 종쳤다고 이 자식들아.
절대 못 죽지. 너 죽어보자 오늘.
수업이 끝난 뒤 한 통의 문자를 받은 지훈.
뭐야? 이건 또 뭐냐?
그녀가 신경 쓰였던지 현장으로 달려갑니다.
진짜 신경 쓰게 하네.
이 아저씨 엘리베이터가 더 빠르!
아, 이 자식들 왜 안 와?
올 거야.
걔 안 올 거거든요. 그런 거 아니에요.
조용히 해라. 올지 안 올지는 두고 보면 알겠지.
근데 얘 아빠 천만 동영상 올린 거 이 새끼 짓 아니야?
하나하나 다 엎어버리자고.
걔 진짜 우리 아빠였어요?
아이씨, 모른 척하지 마. 그 꼰대 때문에 우리가 무슨 꼴을 당했는지 알아? 확 갈아 마셔도 현찮아 지금! 아이씨.
결국 지훈과 댕댕이는 좀비파 모두를 참교육해줍니다.
준비됐냐? 어? 하나씩 덤벼.
이건 미친. 씨. 가자.
결국은 모두가 똑같아. 그렇게 참으면 나 혼자 바보가 돼. 더 이상 못 참아. 그 아니야. 도망칠 이유가 내게는 하나도 없지. Oh yeah, oh yeah. I don't care, I'm not afraid anymore. I don't care, I'm not afraid anymore. I don't care, I'm 나를 다시 돌아볼 때 도망치기만 바빴었네. 누가 날 도와주길 바라며 혼자 깊숙이 숨어만 있었네. I don't care, care. 시간이 지나서 깨달은 건 나 혼자 이겨낼 때 이게 제일 멋있는 걸. 그래서 이제
그때 경찰들이 들이닥치고
처럼 이제 모두가 내게 필요 없었지. 너 역시도 할 수 있어. 너를 이겨냈을 때 비로소 복수와 결국은 모두가
한편 세차게 얻어터지고 경찰에게 연행되는 좀비파 일진들.
너의 도움이 필요
지훈은 왠지 모르게 그녀가 신경이 쓰이는데
괜찮아?
괜찮아.
오늘 소개해드린 드라마 복수노트는 웨이브에서 제작한 오리지널 작품입니다. 총 22부작으로 구성된 이 드라마는 요즘 핫이슈로 떠오른 지우학 배우들이 대거 등장하여 또다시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일본의 유명 애니메이션 데스노트가 생각날 정도로 악인들의 심판과 통쾌한 복수극을 안겨다주는 한국판 데스노트, 복수노트 추천드리며 저는 이만 물러갑니다. 지금까지 무리남이었습니다.